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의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시청자분, 구독자 여러분께 신절! 자, 이제 좀 날씨가 그나마 좀 풀렸죠. 그래서 어느 정도 선선한 바람이 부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 날일수록 좋은 차 타고 어디 뭐 바다로든 산으로든 아니면 계곡이라든 계곡으로 이렇게 놀러 가셔야겠죠. 자, 저희가 오늘도 좀 좋은 차를 준비했는데 어떤 차를 준비했는지 보시죠. 쉐보레 말리부 2.0 디젤 LT 프리미엄 팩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예쁜 외판 한번 둘러보시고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프렌즈 문자로 시작합니다. Fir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They always say don't make waves. Don't you listen? No. You gotta speak up, speak up. You gotta dare and speak your mind.
자, 외관을 딱 둘러보셨을 텐데요. 아우, 바람이 부네요. 일단 쉐보레에서 이 멋있는 디자인으로 정말 많은 인기가 있는 그런 말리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빨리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말리부 2.0 디젤 LT 프리미엄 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4년 9월에 등록이 됐지만 2015년형으로 나온 각자 차량이죠. 주행거리가 29,000km. 뭐 이게 집에 모셔놨었나요? 29,000km 진짜 짧네요. 주행거리 진짜 메리트 있습니다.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디젤, 배기량은 2000cc, 차종은 중형차로 들어가죠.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어우 세네요. 말리부 3,037만원에 출고를 하셨다가 여기 이제 마이링크와 사운드 시스템 인피니티 사운드를 쓰고 있죠. 이게 155만원 추가가 돼서 3,192만원에 출고를 하셨지만 저희가 여기서 거의 2천만원 정도를 다운시킨 1,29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광택 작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딱 뭐 먼지가 살짝 껴있을 수 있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 교환이 하나 있네요. 운전석 문하고 휀다 이렇게 단순 교환 두 개가 있네요. 자, 저랑 같이 외판 보시죠. 본네트, 이거 말씀드릴게요. 본네트 여기 지금 들어갔죠. 이거 지금 외판 하시는 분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그냥 블랙이 아니라 펄이 들어갔네요. 앞에 그릴, 쉐보레 로고, 그리고 범퍼 라인 깨끗합니다. 따로 잡을 건 없네요. 라이트 부분도 깨끗하고 안개등 쪽도 깨끗하네요.
자, 이거는 스크래치가 아니라 뭐가 묻었어요. 이렇게 손톱으로 튕겨져 나가죠. 광택 작업 들어가면서 없어질 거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운전석 휠 상태 완벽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65% 정도 남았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도 깨끗하고요. 아우, 깨끗합니다. 흠잡을 건 없네요. 운전석 뒤쪽 휠도 아주 상태가 좋죠. 뒤쪽으로 따라오시면 또 블랙 색상과 어울리는 테일 램프와 레드와 화이트로 아주 강렬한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쉐보레 로고와 함께 말리부 LT 이렇게 등급이 적혀 있네요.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주시면 적재 공간은 요 정도. 이렇게 열어주시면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요. 좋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는 이쪽에. 그렇죠. 카메라. 아, 그쵸. 후방 카메라죠. 아, 영상을 세 번째 찍는 거라 <laughs> 정신이 지금 반쯤 나갔습니다. 자, 조수석 뒷 휠도 깨끗하고요. 뒤쪽 휀다라든지 뒷문, 조수석 문도 아우, 스크래치 0% 깨끗합니다. 조수석 사이드 미러도 깨진 곳 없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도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잘 돼 있네요. 자, 본네트 열어서 심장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쉐보레 말리부의 본네트 열었습니다. 일단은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광택 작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아직 엔진룸 청소는 안 돼 있어요. 하지만은 이 본네트 밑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부식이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엔진 오일 한번 체크해 볼까요? 디젤이기 때문에 색상, 그래도 어느 정도의 투명함이 남아있네요. 이 정도면 뭐 그래도 한 5,000km 정도 더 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심장 소리 한번 들려드리죠. 디젤인데 떨림이 거의 없어요. 보세요. 그리고 닫았을 때는 어느 정도 조용할까요? 아우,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하죠. 흔히 얘기하는 미니쿠퍼 디젤보다도 훨씬 조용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말리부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일단 어우, 실내가 굉장히 깔끔하고 넓기도 넓네요. 중형 세단인데 거의 뭐 쉐보레 그 알페온 정도, 그 대형 세단하고 견주어 볼 만하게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관리 깨끗하죠. 대시보드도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 전차주분께서 굉장히 잘하셨어요.
자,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옵션으로 앞쪽으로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그 앞에는 블랙박스, 센터 fascia로 쭉 내려오시면 AV 모니터가 있는데 이제 마이링크를 연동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하나 더! 자, 이거 마누라 몰래? 와이프 몰래? 자, 짜잔, 비밀 창고! 돈도 이렇게 여기다가 뭔가를 이렇게 비상금을 숨겨 두시죠? 전혀 모르시겠죠? 여기 과연 여기 이런 게 있을 줄은? 자, 와이프분한테 보여주지 마시고요. 이쪽에는 라디오 계열의 여러 버튼들과 CD 플레이어도 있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도 있죠. 오토 에어컨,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미끄럼 방지도 있고요. 파킹 센서 버튼도 있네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식 파킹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실버 색상으로 이렇게 몰딩이 들어가 있어서 한층 더 멋스러움을 뽐내고 있네요. 자, 컵홀더는 이쪽에, 키는 스마트키. Armrest는 팔걸이는 이쪽에 있고요. 열어보시면 안에 콘솔 박스도 꽤 널찍한 모습을 띠고 있죠. 자, 이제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이게 계기판이 멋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 계기판이 멋있게 되어 있네요. 멋있는 계기판 쪽으로 쭉 헤드라이트 따라오시면 오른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멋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자, 이쪽에는 오토 라이트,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후측방 감지도 있네요. 여기 후측방 있네. 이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아, 아까 저게 후측방 감지 버튼인가 보다. 여기 후측방 있습니다. 닫아주시면 또 디자인이 안쪽으로 이렇게 멋있게 돼 있어요. 또 몰딩이. 자, 제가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있는 것 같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내리시죠. 사운드는 여기 인피니티 사운드를 쓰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그리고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받아주시고 조수석도 전동 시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시트 상태는 가죽 시트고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 스크래치 하나 없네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양호합니다. 뒷좌석을 보시면 뒷좌석에도 컵홀더와 armrest도 있지만, 자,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전좌석에 후열까지 생각한 말리부. 자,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쉐보레 말리부의 모든 것을 보셨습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도 너무 예뻤지만 실내 내부 디자인 또한 여러 가지 이런 몰딩들이 돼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움을 한층 더 up 시킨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실내 내부 옵션도 괜찮았죠. 전좌석 열선 시트에 크루즈 컨트롤, 파킹 센서, 그리고 뭐 전자식 파킹, 후측방 감지까지 모두 있는 그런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1299만원에 말리부 2.0 디젤 LT 프리미엄 팩을 판매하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말리부 편은 여기서 끝마치고요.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이렇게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친절!